안녕하십니까? 정철신경언어재활의 박정철입니다. 무더운 여름에 이렇게 고즈넉한 유아집의 카페를 제가 왔는데요. 이렇게 분위기 좋은 곳에 오니까 또 실어증 대상자분들을 위해 퀴즈가 좀 생각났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한번 퀴즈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 퀴즈는요, 실어증의 중증도별로 한번 제가 한번 난이도를 조절해 볼 건데요. 자기에 맞는 난이도로 한번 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산출할 땐 입모양 크고 정확하게 산출하려고 노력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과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이번 과제는요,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겁니다. 그 그림을 보고 A or B 문장을 듣고 정답에 해당하는 단어를 정확하게 소리내어 주세요. 자, 시작합니다. 이것은 장독대예요? 항아리예요?
Wow.
이것은 조약돌이에요? 맷돌이에요? 이것은 수국이에요? 장미예요? 이것은 초가집이에요? 기와집이에요?
Wow.
이번에는요, 수국을 보면서 한번 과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수국을 보면서 실어증 대상자분들이 가만히 있을 순 없죠. 제가 수국을 가지고 문장 산출 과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문장이 점점 증가하는 패턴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입모양을 크게 하시고 기억해서 정확하게 문장을 끝까지 말하겠다고 생각하면서 산출해 주세요. 자, 듣고 따라해 주세요. 피었습니다. 수국이 피었습니다. 발음 잡아주고요. 수. 하얀색 수국이 피었습니다. 하부터 시작해야죠. 끝까지요. 그렇죠. 자, 마지막입니다. 들판에 하얀색 수국이 피었습니다. 사어절 기억하시고 들, 그렇죠. 수, 피었, 끝까지. 그렇죠.
Wow.
자, 돌발 질문입니다. 어떤 색 수국이 피었죠? 하, 피었, 그렇죠. 너무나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요, 영상에서 보이는 기와집을 보고 제가 문단을 하나 들려드릴 거예요. 그 문단을 듣고 질문에 대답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그 문단을 기억해서 다시 한번 말하는 과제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문단 나갑니다. 기와집은 한국의 전통 가옥 중 하나로 기와로 덮인 지붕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기와는 흙과 나무로 만들었지만 비와 바람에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질문 나갑니다. 지붕은 어떤 걸로 덮여 있죠? 기. 그렇죠. 그리고 기와는 뭐와 뭐로 만들었죠? 흙과, 그렇죠. 그리고 뭐와 뭐에 강하죠? 비와, 그렇죠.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방금 들은 문단을요, 다시 한번 기억해서 말씀해 보시겠습니다. 자, 말씀해 보세요. 시작! 두 번째 문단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한번 대답해 보세요. 한국의 전통의 집인 기와집은 나무와 흙을 주 재료로 사용했으며 서까래는 지붕의 뼈대를 뜻하며 대들보는 지붕을 받치고 있어 튼튼합니다. 그래서 대들보는 집안의 가장을 뜻하기도 합니다. 질문 나갑니다. 지붕의 뼈대는 뭐라고 하죠? 서? 그렇죠. 그리고 지붕을 받치고 있는 것은 무엇이죠? 대. 그렇죠. 그렇다면 대들보는 집안에 무엇을 뜻합니까? 가. 그렇습니다. 자, 그럼 방금 들은 문단을요, 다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우리가 이렇게 퀴즈를 한번 풀어보았는데요. 가족 중에 실어증을 갖고 계신 분이 있다면, 그렇다면 그분들에게 단어 카드나 단어를 가지고 그 이름을 말하라고 재촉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문장을 연결해서 산출하게끔 한다거나, 아니면 문장을 듣고 그거를 기억해서 그거를 이해해서 거기에 맞는 정답을 단어로 내뱉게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의 퀴즈를 다양한 디자인으로 만들어 봐서 산출을 요구한다면 훨씬 더 실어증 대상자분들이 훨씬 더 어렵지 않고 편안하게 산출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조금 더 길게도 산출을 요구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아니면 다양한 내용으로 실어증 가진 가족분들과 함께 한번 다양하게 퀴즈를 한번 풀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엔 더 아름다운 곳에서 제가 퀴즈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